면담하기 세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학습활동 내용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팔 쪽입니다. 학습활동 내용 학습 같이 확인합니다. 다음은 지원이가 쓴 면담 기록지입니다. 면담 내용을 생각하며 빈칸을 채워봅시다 라고 하였는데요. 면담 기록지의 내용 한번 살펴봅니다. 일시, 여러분도 면담을 하게 되면 요 양식처럼 기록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몇 월 며칠, 장소 어디, 파출소, 면담 대상자 윤모모 경장, 대, 면담자 김지원. 질문, 경찰관이라는 직업을 선택한 까닭은? 답변, 남을 돕는 일을 하며 살고 싶어서. 주로 하는 일, 대답한 거 기억이 안 나면 앞에 페이지 가서 찾아볼 수 있는데요. 담당구역, 뭐 하는 것이 주로 하는 일, 네, 순찰하는 일. 그 외에 교통정리나 사고처리, 각종 피해 신고와 실종신고 처리 등을 할 수 있고, 특수한 일을 하는 경찰관으로 사이버 범죄 수다, 수사단이 있고, 경찰 특공대, 범죄 분석 요원, 국제 범죄 전문가 등이 있다고 답변을 하였습니다. 여러분 괄호 안에 있는 건 적어가면서 확인하고, 여러분이 직접 면담을 한다면 이렇게 일시 장소, 면담 대상자, 면담자, 질문, 답변 내용 기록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경찰 공무원 시험으로 필기시험, 신체 체력검사, 적성검사, 면접시험 등이 있다고 답을 했고, 좋은 경찰관이 되기 위해 갖추어야 할 것들고, 것들로 법과 사회 전반에 관한 폭넓은 지식이 필요하고 판단력과 추리력이 필요한데 제일 중요한 건 네, 봉사하려는 마음가짐이다 라고 하였고, 경찰관에 관한 사명감과 자부심이 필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또 힘든 때는 법을 어기고도 큰 소리를 치는 사람을 상대하는 것이 힘들었다라고 했고, 보람을 느낄 때는 어릴 때 헤어진 부모님을 찾는 사람처럼 어려운 상황에 처한 사람을 도와줄 때 보람이 있었다라고 답변을 하였습니다. 이렇게 질문과 주요 답변 내용 이렇게 정리해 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삼십구 쪽 목표 학습입니다. 도움말 먼저 확인할게요. 면담 대상자가 대답하기 곤란한 질문과 예의에 어긋나는 질문은 하지 말아야 해요. 또한 면담 도중에 질문을 추가할 수도 있어요. 미리 질문을 만들어 가지만 막상 질문하면서 부족한 게 있으면 추가 질문할 수 있고, 또 미리 질문을 만들다가 다시 읽어보니까 어, 이건 아닌 것 같아 라고 하면 삭제할 수 있다라는 것 확인하면 되는데요. 일 번 다음 활동을 통해 면담 목적에 맞게 질문을 만드는 방법을 알아봅시다. 일 번 다음은 지원이가 면담 질문을 만들면서 기록한 내용입니다. 지원이의 면담 목적을 쓰고 지원이가 질문을 삭제하거나 추, 추가한 까닭이 무엇일지 생각해 봅시다 라고 하였는데요. 나의 면, 면담 목적은, 지원이가 면담한 목적은 경찰관이라는 직업에 대해서 알고 싶었기 때문에 경찰관이라는 직업에 관한 진로 탐색이라고 적으면 될 것 같고요. 무엇을 물어볼까? 경찰관이 된 까닭, 경장님은 어떤 일을 하실까? 특수한 일을 하는 경찰관은 경찰관들끼리만 쓰는 암호, 경찰관 마스코트는 어떻게 만들어졌을까? 경찰 공무원 시험, 경찰관이 주인공인 영화 중에 제일 좋아하는 영화는 무엇일까? 경찰관이 일하면서 힘든 때, 보람을 느낀 때, 이렇게 여러 가지 질문을 적어놓고 지금 붉은색으로 표시해 두었는데요. 경찰관들끼리만 쓰는 암호는 삭제를 했고, 마스코트는 어떻게 만들까? 삭제를 했고, 어, 경찰관이 주인공인 영화 중에 좋아하는 영화는 이것도 뺐어요. 추가 질문으로 좋은 경찰관이 되려면 어떤 것들을 갖추어야 할까? 추가 질문으로 넣었는데요. 삭제한 건 왜 삭제했을까? 또는 추가한 내용은 왜 추가했을까를 생각한다면 삭제한 건 질문이 진로 탐색이라는 면담 목적에 맞지 않기 때문에, 추가한 건 면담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경찰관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아보기 위해서. 그래서 질문지 중에서 약간 목적에서 벗어난 게 있으면 삭제하고, 또 그 외에 추가 질문이 있으면 추가하고 할 수 있다는 것 여러분 적어 두시면 되겠습니다. 이 번입니다. 지원이가 학교폭력 예방을 주제로 하여 보고서를 쓰려고 경찰관과 면담한다면 어떤 질문을 할 수 있을지 써봅시다. 여러분이 직접 적어도 좋고요. 생각이 안 난다면 학교 폭력 예방과 관련된 질문을 만들어야 하는데, 어떤 행동이나 말이 학교 폭력이 될 수 있을까요? 학교 폭력을 당했을 때는 어떻게 대처해야 하나요? 또는 가장 먼저 무엇을 해야 하죠? 학교 밖에서 학교 폭력이 일어나는 것을 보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혹은 학교 폭력을 당했을 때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기관에는 어떤 기관이 있나요? 등을 질문할 수 있습니다. 그 밖에 여러분이 학교 폭력 예방과 관련해서 질문을 만들었다면 적어주셔도 좋겠습니다.
또 사십 쪽. 진로 탐색을 목적으로 면담하려고 합니다. 모둠을 구성해 목적에 맞게 질문을 준비하여 면담해 봅시다. 면담 준비하기 단계로 첫 번째, 모둠을 구성하여 각자 어떤 직업이나 분야에 관심이 있는지 이야기를 나누어 봅시다. 그리고 모둠에서 면담을 통해 알아볼 직업이나 분야를 정해 봅시다. 라고 했는데요. 여러분이 적어 보는데 면담 사전 준비하기 위해서 도움말 먼저 확인합니다. 가족, 선생님, 이웃, 선배 등과 같이 가까운 사람과 면담, 면담하여 진로를 탐색할 수도 있어요. 라고 해서 여러분이 관심 있는 분야 먼저 생각하는데요. 우리 모둠은 뭐뭐에 대해서 알아볼 거야 라고 했는데요. 지금 온라인 수업이잖아요. 그래서 모둠을 구성하기 어렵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여러분 각자 자신이 원하는 분야를 나는 뭐뭐에 대하여 알아볼 거야 라고 적어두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개인적으로 관심 있는 분야를 적어두면 좋겠습니다. 분야여도 좋고 직업을 명확히 난 교사 또는 여러분이 관심 있는 거 난 운동선수, 난 유튜버 그 외에 관심 있는 거 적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 이 번 가기 전에 도움말 봅니다. 모둠원 수와 상황을 고려하여 역할을 나누어 보세요. 그리고 자신이 맡은 역할만 하면 된다고 생각하지 말고 서로 도와가며 면담 활동을 하세요. 라고 했는데요. 이 번 모둠원끼리 의논하여 역할을 나누어 봅시다. 어떤, 어떤 역할이 있나 한번 보세요. 활동 전체 관리, 면담 질문 정리, 면담 진행, 녹음하는 사람, 촬영하는 사람, 면담 내용 기록하는 사람, 모둠의 면담 결과 정리하는 사람, 발표하는 사람. 그런데 지금 우리는 온라인 수업인 고로 여러분 이 역할 모두 여러분 개인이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개, 개별 활동으로 할 거기 때문에 모둠원 명에는 몽땅 자기 이름 적어놓기. 사십일 쪽입니다. 도움말 먼저 보면 면담 대상자를 정할 때에는 대상자의 경력이나 업적, 전공, 나이 등을 고려해야 해요 라고 했는데요. 삼 번 면담 목적에 맞는 대상자를 정하고 그 까닭을 써봅시다. 면담 대상자는 누구고 정한 까닭. 여러분들이 한번 써보세요. 각자 생활 주변에서 원하는 음, 대상자를 쓸 것. 당연히 조금 전에 어떤 직업, 어떤 분야에 대해서 알아보겠어 라는 걸 썼기 때문에 그 분야에 종사하는 사람을 써야 합니다. 그래서 되도록이면 여러분 생활 주변에서 찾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생활 주변에서 없으면 여러분이 알고 있는 사람 중에서 혹시 메일이라도 보내서 답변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이거나 전화를 해서 알아보면 될 것 같은데요. 어, 대상자를 썼으면 정한 이유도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 당연히 이제 여러분이 원하는 직업이나 관심 분야라는 것, 그리고 음, 그 분야에서 특별히 이 사람을 정한 이유는 뭔지, 인터뷰하기 쉬워서인지, 그, 그 분야의 전문가여서인지, 여러분이 좋아하는 사람이라서 그런지 일단 한번 적어보시고요. 다 적어 주, 주셔야 합니다. 면담 대상자와 면담 대상자의 직업에 관해 사전 조사를 하여 면담 질문을 만들 때 그 내용을 참고하면 좋아요 라고 그랬는데요. 네 번째, 면담 대상자에게 묻고 싶은 것을 자유롭게 써봅시다 라고 했는데요. 그리고 그 내용을 모둠원들과 함께 살펴보고 면담 목적에 맞는 것을 골라 질문으로 만들어 봅시다. 묻고 싶은 게 뭔지 간단하게 한번 적어 보시고요. 최소 일곱 개라고 하였습니다. 면담 질문은, 음, 묻고 싶은 거 한번 기록하고 그거 전부 다 괜찮으면 이제 질문 문장으로 만들어 주시면 되는데, 여러분들이 면담 대상자에 대해서 사전에 조사할 수 있는 것들이 있으면 조사해보고, 그리고 그걸 바탕으로 질문을 지금 만들어서 일곱 개 정도 책에다 적어주시면 됩니다. 사십이 쪽입니다. 어, 다음을 참고하여 면담해 봅시다. 면담을 직접 하는 건데요. 여러분이 조금 전에 면담 대상자 질문 정하셨잖아요. 직접 면담을 하는데 유의점 먼저 살펴볼게요. 면담 내용을 녹음하거나 면담 상황을 촬영하려면 미리 허락을 받는다. 면담할 때 촬영해도 되겠냐고 하고 여러분 휴대폰으로 촬영을 하면 될 것 같고요. 어, 촬영은 허락을 안 하고 만약에 녹음만 허락을 하면 녹음을 했다가 그걸 들으면서 여러분들이, 어, 기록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면담 대상자가 알아듣기 쉽게 목소리의 크기와 말의 빠르기를 조절해서 이야기, 질문을 하고 예의를 지켜 말하고 듣고 면담 대상자의 말을 간략하게 기록하고 기록하면서 또 녹음을 했거나 촬영을 했다면 그걸 보면서 다시 정리할 수도 있긴 합니다. 면담 대상자의 말을 귀 기울여 듣고 경우에 따라서 듣고 있다는 반응으로 공감하는 태도로 고개를 끄덕이거나 적절한 반응을 보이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야 말하는 사람이 더 어, 진심으로 성의껏 듣는다고 생각하면 이야기를 더 많은 걸 해줄 수 있잖아요. 기분 좋게요. 근데 어, 질문을 해놓고 제대로 안 들으면 제가 내 얘기를 듣는 거야 안 듣는 거야 무성의하게 보이기 때문에 어, 진심 어린 이야기를 해주고 싶지 않을 수가 있기 때문에 꼭 주의, 주의 깊게 이야기를 듣고 반응도 보이면 좋을 것 같고요. 이해가 잘 안 되거나 더 알고 싶은 점이 있으면 추가 질문을 해서 깊이 있는 면담 내용이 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질문하고 답한 내용은 요 시간 끝나고 이제 여러분들이 직접 면담 대상자에게 여러분들이 이렇게 정리한 질문을 이제 질문해서 답은 정리하는 것으로 그렇게 할게요. 사십삼 쪽입니다. 면담 결과 정리하고 면담 활동 평가하기라고 하였는데요. 어떻게 정리해야 되는지 먼저 양식 먼저 살펴볼게요. 어, 면담 결과를 정리할 때에도 면담 목적을 고려해야 해요. 면담하고 나서 진로와 관련하여 결심하거나 계획한 것 등도 자유롭게 쓸 수 있어요. 라고 하였는데요. 면담 결과지 한번 봅니다. 어, 면담 기록지와 비슷하면서 좀 다르잖아요. 뭐가 다른지도 보면 되는데, 일시와 장소, 대상자 이름, 직업, 면담자, 면담, 면, 면담자는 여러분 개인, 면담 목적은 여러분이 관심 분야가 뭐였는지 그 분야에 대한 진로 탐색이라고 쓰면 되고, 아까 면담 기록지와는 다르게 질문하는 질문 내용과 답변은 빠져 있잖아요. 면담하면서 여러분이 알게 된 거 한번 적어보고, 면담하고 나서 느낀 바, 느낀 점에 대해서 한번 구체적으로 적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면담을 통해서 뭘 느꼈고 뭘 알게 되었는지 어떤 도움이 되었는지 적으면 좋을 것 같아요. 또 넘겨보세요. 사십사 쪽입니다. 칠 번에 모둠의 면담 활동을 평가해 봅시다 라고 했는데요. 이건 이제 인터뷰하고 나서 여러분이 자기 평가를 하는 걸로 개별로 활동했기 때문에 면담 목적은 달성했는지, 면담 목적에 만든, 맞는 면담 대상자를 선정했는지, 또 면담 목적에 맞게 질문을 자, 잘 만들었는지, 면담할 때 유의점을 지키면서 면담했는지, 면담하다 보니 예의에 어긋난 행동을 했는지 정리해 보시고요. 이렇게 자기 평가를 해보고 면담 결과를 면담 목적에 맞게 정리하였는가, 정리하고 나서 정리했는지 확인하면 되겠습니다.
사십사 쪽 삼 번입니다. 모둠별로 면담 결과를 발표해 봅시다 라고 하였는데요. 첫 번째, 다음을 참고하며 모둠의 면담 내용을 정리하여 발표해 봅시다 라고 하였습니다. 지금 모둠별로 안 하고 개인별로 여러분들이 활동한다고 하였기 때문에 개인별로 면담한 내용을 정리해서 등교 수업할 때 발표를 하는데요. 면담 내용을 발표할 때에는 면담 목적, 이 면담을 한 이유, 자기가 관심 있는 분야, 직업이기 때문에 진로 탐색을 위해서 하는데 어떤 과정을 거쳐서 면담을 했는지, 그리고 여기는 바로 느낀 바가 드러나고 있는데요. 느낀 바 전에 여러분이 질문한 것, 답변 받은 것도 같이 소개를 해 주시고, 그 다음에 느낀 점 등을 말하고, 발표가 다 끝나면 청중에게, 친구들에게 질문을 받고 질문에 대한 답변까지 다 하고 음, 들어오는 것으로 할게요. 발표할 때는 목소리, 표정, 몸짓 등에도 신경을 씁니다 라고 하였는데요. 목소리는 너무 커서 문제가 된 경우는, 경우는 거의 없고요. 목소리가 너무 작아서 뒤에 있는 사람까지 들리지 않다 보니까 전달이 안 돼서 문제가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음, 목소리는 크게 뒤에 사람까지 다 들릴 수 있도록 하고, 너무 빠르게 이야기를 하면 또 내용이 정, 전달이 안 되니까 적당한 속도로 이야기를 해주시고요. 표정은 당연히 무표정한 것보다 밝은 표정이 좋겠죠. 친구들 쳐다보면서 이야기해야 되고 밝은 표정으로 이야기해야 하고, 이 내용을 적어온 종이를 그대로 보고 읽거나 음, 시선 자체가 이렇게 아래쪽을 향하면 안 되고 친구들을 바라봐야 하니까 내용은 숙지하고 오셔야 하고, 필요하다면 잠깐 잠깐 이렇게 보는 것 정도는 관계없습니다. 또 몸짓 등에도 신경 쓰라고 하였는데요. 가만히 서서만 무표정하게 <clears throat> 이야기하는 것보다 당연히 밝은 표정이면서 뭐 손짓을 쓸 수도 있고 몸짓을 쓸 수도 있고, 너무 많이 쓰면 산만해지지만 적절한 것은 내용 전달에 도움이 많이 되기 때문에 적당한 몸짓 섞어가면서 이야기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 길게 하진 마시고요. 그렇다고 너무 짧게 하시지, 하시지도 말고 한 삼 분 정도 생각하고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다른 모둠의 발표를 듣고 관심을 갖게 된 직업이나 분야가 있다면 그 까닭과 함께 써봅시다 라고 했는데요. 이건 여러분들이 발표하면서 친구들 이야기를 들으면서 관심이 생긴 직업이나 분야가 있으면 한번 적고 까닭도 한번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단원 닫기도 확인하고 갑니다. 여러분은 짝에 관해 잘 알고 있나요? 짝에게 궁금한 점 세 가지를 질문해 봅시다 라고 하였는데요. 질문을 한번 세 가지 마련해 보시기 바랍니다. 음, 지난번 등교할 때는 우리가 이렇게 한 줄씩 앉기도 했지만 분반에서 수업을 했잖아요. 이번에는 한 교실에서 같이 수업을 합니다. 칸막이가 있고 비록 짝은 없이 한 줄로 앉을 가능성이 크지만 어, 여러분들이 일, 이 번, 삼, 사 번 이렇게 짝이라고 생각하고 질문을 만들면 되겠습니다. 등교하고 질문한 다음에 음, 답변까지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고요. 다음은 한 학생의 일기입니다. 우리말 톡톡인데요. 자신의 학습 태도 돌아보는 거 생략하고 우리말 톡톡에 있는 말 한번 확인해 볼게요. 오늘 지원이의 발표를 들었다. 지원이는 범죄자를 쫓는 쫓는 그렇죠. 쫓는 경찰관이 되고 싶었다. 쫓는은 대개 어떤 대상을 잡거나 만나기 위해서 뒤를 따를 때, 그래서 범죄자를 쫓는 건 쫓는이라고 하고, 그래서 경찰관을 만나 면담하고 진로를 탐색하는 데 많은 도움을 얻었다고 한다. 경찰관이라는 꿈을 조차 쫓아, 그렇죠. 조차 열심히 노력하는 지원이의 모습이 보기 좋다. 그래서 좋다라는 표현은 목표나 이상, 행복을 추구할 때 좋다라는 표현을 씁니다. 오늘의 과제입니다. 여러분들 수업하면서 이미 짐작하셨겠지만 면담 대상자 선정해서 면담을 하고 삼십팔 쪽과 같은 형식으로 면담 기록지 작성하시고, 그리고 사십삼 쪽에 나와 있는 면담 결과지를 작성한 후에 발표할 내용을 면담 목적, 과정, 그리고 면담한 내용, 구체적으로 질문과 답변, 느낀 점, 알게 된 점을 공책이나 에이포지에 정리해 올 것, 또는 면담 대상자를 선정해서 면담하는 내용을 촬영을 허락, 허락했다면 영상으로 촬영한 것을 유에스비에 담아오고 이 면담을 통해 느낀 점이나 알게 된 점을 써오셔도 좋고, 또는 자기가 느낀 점이나 알게 된 점도 자기 영상을 촬영해서 유에스비에 담아 오셔도 됩니다. 그래서 발표할 때는 일 번처럼 한 친구는 자기가 공책에 쓴 내용을 숙지해서 친구들에게 발표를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 번처럼 유에스비에 담아온 사람은 이 번은 두 가지겠죠? 면담 내용을 화면으로 보여주고 자기가 느낀 점이나 알게 된 점은 그 자리에서 발표를 하시거나, 또는 느낀 점이나 알게 된 점까지 영상으로 보여주셔도 됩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할 일이 조금 여러 가지일 수도 있는데, 질-, 어, 관심 있는 분야의 직업, 그리고 질문 내용 정해서 면담 대상자 선정한 다음에 인터뷰 하시고, 그리고 면담 기록지, 결과지 작성하시고, 목적, 과정, 내용, 느낀 점, 알게 된 점 정리해서 등교 수업 할 때 여러분들 발표를 시키려고 합니다. 등교 수업 하자마자 월요일 날 하면 부담이 되니까 화요일쯤부터 이렇게 번호대로 해서 발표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최소 시간 일 분 이상은 돼야 하고 한 삼 분 정도 안으로 하면 될 것 같아요. 너무 또 길게 하게 되면 어, 발표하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니까 일 분에서 삼 분 정도 사이로 그 발표할 수 있도록 할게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음, 이번 주 일주일 동안 한번 준비해 보시기 바랍니다. 고생하셨습니다.